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화면에 보시는 방사형 라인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효과는 주로 이벤트 디자인이나 화려한 배경을 만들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기존 방식부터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는 저희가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늘리고 이렇게 가로를 줄인 다음에 회전 도구를 활용해서 만들었었어요. 선택을 해주시고 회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각도를 넣어 주신 다음에 복사, 커맨드 D로 이렇게 쭉 눌러 가지고 이렇게 방사형 효과를 만들었었는데요. 기존 방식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라인의 간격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회전 각도를 조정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만들기 까다로우셨을 겁니다. 오늘은 딱 한 번만 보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파선을 활용해서 방사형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구에서 원형 모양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면 말고 스트로크로 바꿔주시고요. 이 선 굵기를 한 이백 정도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굉장히 굵은 라인을 가진 원이 만들어질 겁니다. 여기서 윈도우에 들어가셔서 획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 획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도구가 활성이 되는데, 여기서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은 파선 사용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만 해주시면 어떤가요? 바로 완성이 됐죠. 여기서 이 라인의 개수를 조정하고 싶다면은 파선의 이 파선의 수치를 조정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한번 수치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치를 키보드로 위로 눌러서 올리게 되면은 라인의 수가 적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치를 내리면 라인의 수가 많아지고 얇아지게 됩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쉽죠? 그리고 이 라인의 간격을 좀 더 모으고 싶다 그러면은 이 선의 굵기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선의 두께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 원이 점점 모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정하기도 쉽고 시간도 훨씬 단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파선의 점선을 올려가지고 좀 굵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지금 이 라인으로 되어 있는 선을 면으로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패스에서 윤곽선 눌러주면은 스트로크였던 선이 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단 저희가 직사각형의, 어, 사각형의 디자인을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어, 배경은 약간 이벤트니까 좀 화려한 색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황색 선택을 했고요. 저희가 만든 이 방사형 라인을 같은 주황색 라인으로 컬러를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투명도, 어, 선택을 하셔서, 어, 곱하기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맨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진한 것 같으니까 불투명도를 한 이십 정도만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배경을 만드셨다면은 박스를 커맨드 C, 커맨드 F로 하나 더 복사합니다. 그리고 이 박스와 아까 만들어놨던 방사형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커맨드 칠로 클리핑 마스크 씌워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벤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배경으로 팡팡 터지는 이벤트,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어, 정말 쉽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라인과 점선을 이용해서 방사형 라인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효과는 이벤트 디자인이나 강조하고 싶은 배경, 시선을 끌어야 하는 썸네일에 딱 어울리는 효과입니다. 이 기능을 잘 활용해서 실무에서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